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8절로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인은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였다. 그가 슬기롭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네들끼리 거래하는 데는 빛의 자녀들보다 더 슬기롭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그래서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처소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의롭지 못한 불의한 청지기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청지기라는 뜻은 그의 주인의 권한을 모두 허락받은 종이라는 의미입니다. 예수께서 계속해서 비유를 들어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다가 돈을 좋아하는 바리새파 사람들을 보시고 이제 제자들을 향해서 불의한 청지기를 비유로 들어 이 땅에서 제자들이 가져야 하는 재물에 대한 의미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비유는 일을 맡긴 청지기가 충실하지 못해 그를 해고하려고 하자 이 청지기가 그만두기 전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며칠 남아있는 권한을 가지고 자신의 미래를 위해 주인에게 빚진 자들의 빚을 거짓으로 탕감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자리에서 내려온 후에 자신을 돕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주인이 알고 옳지 못한 일이었지만 미래를 준비하는 청지기를 칭찬하였다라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는 것은 두 가지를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인생은 반드시 마지막 때가 있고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 모두 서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재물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청지기가 올바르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는 불의합니다. 그러나 구원이 없는 세상도 자신의 미래에 대해선 범법을 저지르면서 다음을 준비할 줄 아는 것이 빛의 자녀들보다 지혜롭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은 어찌 될지도 모르는 미래를 위해 그토록 준비하는데 빛의 자녀들은 이 땅의 마지막이 있고 영생이 있고 또 육신의 일이 다 마친 뒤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도 알고 있으면서 그 선명한 것들을 다 보면서 큰 미래를 준비하지 못하고 투자할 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제자들에게 이 불의한 재물이라는 뜻은 재물 자체가 불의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결국 없어질 세상을 준비하는 재물이기에 불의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순간에 사라질지도 모르는 불의한 재물에 전전긍긍하며 위로를 그것에 두지 말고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하늘의 그것을 쌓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도에게 재물이 하나님이 되면 하나님 나라는 없고 내 나라를 살게 됩니다. 성도에게 물질이 왕이 되면 하나님의 통치는 없고 내 번뇌로 살아가게 됩니다. 성도에게 돈이 주인이 되게 되면 질서를 놓치게 되고 돈을 따라 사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재물과 시간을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드려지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날에 나로 인해 구원받는 자들이 하늘에 가득한 것을 우리 주님이 보시고 구원받는 자들이 생명의 면류관이 되어 마치 불의한 청지기가 자기의 앞날을 준비하기 위해 사람들의 짐을 덜어준 것과 같이 자신의 재물과 시간을 그 영혼을 구원하고 생명을 살리는 곳에 헌신한 자들을 주님은 결코 외면하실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소멸된 육체를 살면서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인생의 끝이 있음을 보게 하시고 영원한 나라를 보며 그 나라의 소망을 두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